물 줘, 아들.
내가 왼쪽에 있는 거 먹었지, 나 오른쪽에 있는 거 마셨어.
어. 오늘 며칠이냐? 엄마가 얘기해봐. 이거 보고 나오나 봐. 보면서 어, 얘기해. 오늘 날짜.
몰라.
네가 날짜 얘기해 오늘.
이십육 일.
뭔 몇 년도까지 해야지. 왜 그러면 십 년 후에 보니까. 어.
이천십구 년 오월 이십육 일.
어. 어, 여기가 산, 산 이름 뭐야?
검단산?
팔당 쪽에서 올라온 검단산 산행. 어.
물 가지고 있어, 그냥.
어?
물 가지고 있어.
어, 어.
아, 알았어. 이거 하나 가지고 있어.
잠깐만 이거 먹고.
너무 빨리 가지 마.
내 거, 아, 지금 내가, 아, 내 거, 내 거 넣지 마, 그냥, 이거.
이제. 알았어.
아, 알았어. 엄마 거 옆에 넣어줘, 그러면 니가.
엄마 그냥 엄마 거야, 그냥.
응.
응. 엄마, 엄마 거 옆에, 옆에 니가 넣어줘.
꽂아줘.
어. 여, 여, 옆에 거도 채워. 편하게. 잘 나와?
응.
어.